2018년 8월 12일 태양 탐사선 파커가 발사되었습니다. 그리고 2019년 4월에는 태양의 2차 근일점을 무사히 통과했죠. 마지막으로 2019년 7월을 기준으로 3차 근일점을 향해 날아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2021년 파커 탐사선은 어디쯤 있게 될까요? 또 파커 탐사선이 이곳에서 찾게 될 태양의 비밀은 어떤 걸까요? 지금 보시는 건 코로나의 사진입니다. 이렇게 보면 특별한 무언가가 보이지는 않지만 사실 우리가 보고 있는 코로나는 태양의 표면보다 더 뜨겁습니다. 태양의 표면 온도가 약 5500도인데 비해 코로나의 온도는 약 1100만 도까지 올라가죠. 이건 정말 이상하죠. 라이터를 예로 들어볼까요? 아래에 있는 파란색의 불꽃은 1400도 정도 되고요. 주황색의 불은 1200도 정도 됩니다. 생각보다 상당히 뜨겁죠. 하지만 지금 제 손이 있는 곳은 약 30도에서 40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열원에서 전달되는 열이 열원보다 더 뜨거울 수 없다는 거죠. 물론 태양은 라이터의 불꽃처럼 불타고 있는 게 아닙니다. 수소 핵융합 반응을 통해 에너지를 방출하고 있을 뿐이죠. 하지만 태양의 표면에서 나오는 에너지보다 태양의 주변이 더 뜨겁다는 건 정말 이상한 일이죠. 이런 이상한 현상을 코로나 가열 문제라고 부릅니다. 약 500년 동안 우리가 풀지 못한 문제죠. 그리고 파커 탐사선의 주요 임무 중 하나가 바로 이 코로나 가열 문제의 수수께끼를 푸는 겁니다. 그렇다면 파커 탐사선은 2021년에 태양의 주변에서 어떤 걸 찾아야 하는 걸까요? 지금 보시는 연구 결과는 Justin kasper 교수팀의 연구 결과입니다. 이 연구에 따르면 코로나에 존재하는 알펜 포인트에서 유체 자기파의 영향으로 코로나가 가열된다고 합니다. 알펜 포인트는 태양의 반지름의 약 10배에서 40배 정도 되는 구역을 말하는데요. 이 구역은 태양의 활동에 따라 늘어나거나 줄어듭니다. 그리고 이 구역에서 유체 자기파가 하전 입자들과 충돌하고 가속하며 코로나의 온도를 높이고 있다는 거죠. 실제로 코로나의 온도가 높은 지역과 알펜 포인트는 같은 구역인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그렇다는 건 파커 탐사선이 이 구역의 데이터를 확보한다면 코로나 가열 문제가 풀리게 된다는 거죠. 물론 코로나가 유체 자기파에 의해 뜨거워지는 게 아니라고 해도 파커 탐사선의 데이터를 이용하면 또 다른 원인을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2021년 파커 탐사선은 어디에 있을까요? 지금 보시는 건 파커 탐사선의 타임라인입니다. 2021년 1월 17일에 태양의 7차 근일점을 통과할 예정이죠. 태양의 약 1391만 200km까지 접근할 겁니다. 2016년을 기준으로 알펜 포인트가 1947만 4280km니까 파커 탐사선이 알펜 포인트의 데이터를 확보할 수 있겠죠. 물론 이렇게만 이야기하면 우리 윕둥이들 잘 와닿지 않으니까 다르게 표현하자면 파커 탐사선이 태양에 요만치 접근한 겁니다. 그리고 알펜 포인트는 여기쯤 위치하죠. 그래서 2021년이 되면 파커 탐사선에 의해 코로나 가열 문제가 풀리게 될 겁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수익 창출 중지 이후 정말 많은 분이 응원해 주셨습니다. 어떻게 감사하다고 말씀드려야 할지 모르겠지만 단 한 가지 생각은 분명해졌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꼭 보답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하루 여러분들 덕분에 정말 행복했습니다. 정말 고마워요. 그럼 우리 윕둥이들도 내일은 더 행복한 하루 되길 바래요. 윤맨.